네! 오늘은 legend of legend, 서울 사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실 만한, 오버워치 하시는 분들은 모두가 아시는 바로 전숙경 성우님 모셔봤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성우 전숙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촬영하기에 앞서서 <laughs> 지각해서 죄송합니다.
네네네. 아, 괜찮습니다. 라고 하려다가 저기 무릎 좀 꿇고 오세요.
아, 네.
네.
일단은 이제 서울 사시는 분들 모두 알 법한 그 버스.
네. 이번 정류소는 삼성중앙역입니다.
와, 매니저님이 놀라셨어요. <laughs> 고고 다섯 쌍둥이에서 오프닝 부르셨다고.
아,
모두 모두 다 함께 신나게 춤을.
우리 모든 이제 유튜버 분들이 아실만한 썬더 일레븐의 강수 역할도
네.
이 몸이 잘 알고 있다고.
그 갓핸드 그 그래비티.
아, 그래비티.
네, 네, 그 예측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비티도 제가 좋아하는 만화입니다. 그게 뭐죠?
예측이 그 뭐지? 정이 간다.
아, 애착이.
애착이 간다. <laughs> 제가 지금 지금 너무 긴장.
<laughs> 그 정상적이지 않은 그런 캐릭터라.
네. 게임적으로 드디어 넘어가면은 이제 다를 거 많이 있지만은 오버워치.
네. 네. 와, 오버워치도 인생 캐릭터라고?
저도 인, 인생 캐릭터.
<laughs> 녹음을 하면 할수록 옛날엔 진짜 몰랐는데 너무 매력이 있어요.
맞아.
애니메이션도 그렇지만 이 게임 캐릭터는 정말 현실, 비현실적인 캐릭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목소리도 그렇고 성우들이 이렇게 엑기스로 낼 수 있는 최고의 영역이 아닌가.
이 날을 위해서 제가 이 년을 유튜브를 해왔지 않을까. 메이 성우님이랑 한번 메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일단은 사과드릴게요, 제가. 메이 이미지가 <laughs> 원래는 참 처음에 동글동글하고 귀엽고 이런 이미지였다가 지금은 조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나이가 되어버렸어요.
네. 그러게 말이에요. 아, 근데 저, 저도 처음에 이렇게 녹음할 때 갔을 때 그냥 삼십 대의 기후학자다.
네.
그리고 뭐 살짝 귀엽게 하면 좋겠다. 이 정도만 들어가지고 설명을.
네. 네.
근데 어느 순간 그, 그 담당자, 블리자드 담당자께서 녹음을 이제 업데이트를 하러 갔더니 메이코패스가 됐다며. <laughs> 네, 머리에 얼음을 받고 미안 이러면서 간다며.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어, 그럴, 어, 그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그걸 만드신 장본인이라고.
아, <laughs>
<laughs> 맞습니까? 여기서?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근데 저로선 굉장히 감사하죠.
<laughs>
이렇게 캐릭터를 극화시켜 주셔서.
아, 예. 메이 대사를 한번 저희가 들어보고 싶은데 너무 많으면은 시간 좀 길어지잖아요.
네. 네네네. 네. 그쵸.
그래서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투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top five 정도만 들어보는 걸로.
아하. 네.
네.
아, 여기 실제로 들으니까 너무 좀 가까이 <laughs> 비하인드가 있는 대사라고 알고 있어요. 정말 매력적이네요.
아하, 그쵸, 그쵸. 예. 게이머 분들의 아이디어로 채택된 대사랄까? 그냥 처음에는 정말 매력적, 매력적이네요? 뭐 이렇게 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메이의 그 이름을 써가지고 다시 녹음을 해보면 어떻겠냐 이렇게.
유저분들의 이제 의견을 잘 받아주는.
힘이죠. 네. <laughs> 바로바로 반영을 하는.
<laughs> 네, 그거 한번 그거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네. 정말 매력적이네요.
자, 그러면 바로 다른 부끄러운 걸로 이 사 위가 이제 중국어예요.
네네, 네, 네. 네. 네.
이제 부자 되세요라는 이제 꽁싱 빵쌍용. 이것도 근데 또 비하인드가 있는 게 메이성우님이 중국 유학을 일 년 동안 연수, 대학교 전공도 중국어라고.
아, 네. 네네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은 중국어 대사가 굉장히 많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어, 생각했던 것보단 뭐, 예, 쉽네요 이러고 녹음을 했었는데.
오. 그럼 이거 한번 꽁싱 깡쌍용 <laughs> 이거 한번 들어볼 수 있어요?
네. 네네네. <clears throat>
恭喜发财.
네.
오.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 시청자분들이 뽑아서 그런지 대사들이 약간 조금 난해해요.
네.
삼 위가 아이코 괜찮으세요?
아하.
이게 나왔어요.
아이쿠, 괜찮으세요?
어. <laughs>
<laughs> 머리에 총 받고 아이코 괜찮으세요 이런 거죠?
네, 제가 음성 대사를 마우스에 설정해놨어요.
네.
그래서 <laughs> 맨날 죽이고 네 번까지 쓸 수 있어요. 상대 시체 옆에서 아이고 괜찮으세요? 아이고. 그리고 이 위가 정말 짧아요. 야호!
어, 어떻게 했지? <laughs>
어, 어떻게?
야호!
어, 맞아요 이거. 아. 그리고 일 위는 이제 다 예상했다시피 궁극기.
네. 똥 이거죠.
네, 맞아요.
음.
한번.
네.
冻住，不许走！
어, 이제 이름 딱 얼려져 있어요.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저를 잊게 해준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 유튜브 부동의 조회수 일 등이었던
<gasps> 뭐지? 내가 본 거 아닌가?
성현이라는 친구를 제가 괴롭힌 적이 있어요. 오늘 한번 이 영상을 같이 성우님이랑 보면서 반성의 시간을 <laughs> 가져보는 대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어.
어, 떨려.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laughs> 하겠습니다.
아, 가다가 이
네.
야, 뭐야, 너 뭐야?
친구가 성현이에요.
네.
그래, 너 뭐냐?
김성현.
솔저냐? 그래, 너 잘한다. 그래, 성현이 잘한다.
이거는 본명을 주로 쓰나요?
그래,
아니요, 아니요. 이 친구가 신기한 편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저한테 이제 까부냐고 채팅으로 그러는 거예요.
성현이 그래. 더블 로드.
쫓아가서 잡았어요, 다시.
<laughs> 성현아, 그러게 왜 깝쳤어?
이거 발음이 좀, 왜 그랬지?
<laughs> 어,
네, 저보고 진짜 못한다고.
너희 진짜 못한다.
어?
그래.
이런 거 본인이 개발하신 거죠?
우리 성현이가 왜 깝쳤지 그러게?
네네네, 맞아요.
<laughs> 함정카드 활동!
<laughs>
반갑다. 성현이가 져버렸네? 성현이 말고 또 다른 이름이 생겼.
<laughs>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아오.
<laughs>
야.
실제로 이제 저한테 괴롭힘 당하신 분들이 유튜브 댓글 와서 어 뭐야 김재원이었어? 히키 잘 보고 갑니다. 이런 이런 경우는 있었어요.
아하.
아쉽게도 이제 성현이 이분은 행방을 알 수가 없어요.
아하. 네. 아! 아, 그렇구나. 아, 이거 보시면 꼭 연락 주세요.
제가
<laughs> 재원님께 연락 주시면 밥을 사드린답니다.
실내 호텔 가서 <laughs>
그때. 헉! 저도요.
어, 저 당연히 가능합니다.
<laughs> 어.
저도 한 번도 못 가봤지만
<laughs> 우리 그럼 재원 씨랑 성현 씨랑 손잡고 세 명이서 갈까요?
네, 그리고 세 명이서 <laughs> 메이에 대해서 <laughs>
아, 아, 제가 생각났어요. 제가 본 거는 그 게이머가 내가, 내가 김재원이다 이러니까 재원 씨가 그쪽에서 아, 네가 김재원이면 우리 형은 뭐, 뭐 김재원 뭐 형아, 어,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뭐 내가 너의 손톱이다 막 이런. <laughs> 아직도 그 손톱분은 연락이 안 되고 있어.
아, 아, 손톱분 맞아요. 손톱분.
손톱분은 연락이 안 되고 이제
아, 손톱분도 연락 주시면 함께 신라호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제 저 사칭을 하고 다니고 그러신 분들이 많아서 이제 사칭 믿지 말라.
네네네. 네. 네네. <laughs> 와, 그렇게 유명하신 분을 옆에 두고 방송을 할 수 있다니 정말 가문의 영광이에요. 진짜.
아, 그, 그, 아 그런가요?
아, 예.
아, 아, 예, 아, 아, 예.
<laughs> 어, 사인 하나만 오케이. <laughs> 이렇게 저는 저희 조카가 오버워치 되게 좋아하는데 블리자드에서 주신 한정판으로 깔려 있어서 항상 우리 집에 와서 하는데 가까이 살아요.
네. 음.
근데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자기도 자기 집에서 갔다 와서 숙제를 바로 하겠다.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좋죠, 좋죠.
심부름을 잘하겠다. 이런 공약을 걸고서 이제 설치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사 학년이거든요.
오.
이름은 정예준. 예준아. <laughs> 예준아, 재원이 형이야 인사 나눠. 우리 예준이.
나 아니? <laughs>
<laughs> 어, 재원이 형이 신라호텔 뷔페 사주신대.
어, 다, 다섯 명이 돼버렸네?
<laughs> 네네네.
<laughs> 행사장 이런 데 가면은 초등학생분들이 진짜 많이 알아보셔요.
아, 정말요? 아니, 얼굴을 공개를 안 했는데도 이렇게. 그럼 공개를 하면 이제 어떻게 밖에 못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약간 좀 걱정되긴 해요.
아,
연예인, 연예인병이 벌써 걸려가지고.
네.
<laughs> 그쵸.
<laughs> 그 약도 없는데?
<laughs> 약이 없어가지고.
네, 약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즐기기로 했어요, 그냥.
아, 또 궁금한 게 또, 예, 있는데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나를 알아봐라. 네. 네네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진짜 한번 마지막으로.
아, 네. 네. 어, 성우가 진짜 매력적인 직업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설문조사한 그 설문 결과가 있는데 직업 만족도가 전체 직업 중에서 이 위예요.
오.
이 위. 모든 성우들은 자기가 하는 일을 엄청 좋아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 근데 어, 많이 좋아하고 따라하고 연구하고 이러면 이렇게 그 열정이나 연기력이 늘 수밖에 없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걸 잘 공부를 하시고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진짜 막막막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영상을 보고 있는 구독자분들이나 영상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간단하게 이제 마지막 오늘 어땠는지.
네. 아, 네.
<laughs>
어, 大家好，我是梅。
오, 大家好, 재원, 재원스.
<laughs> 啊，<laughs> 大家好。어, 我是아, 네네네.
我是 재원. 맞아, 맞아. 아.
아, 이렇게 재원 씨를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많은 팬층을, 팬덤을 거느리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저도 영광이고, 우리 재원 씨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네.
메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백만이 되는 그날 여러분이 원하시는 뭔가 하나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메이라는 캐릭터를 통해서 사랑받았기 때문에 그 저도 여러분들한테 뭔가 많이 해드리고 싶어요.
네.
예, 그래서 그게 어떤 방식으로든 어, 재원 씨를 통해서 제가 도울 수 있는 거, 혹은 여러분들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예, 모든 걸 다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어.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꼭 찾아주세요.
어, 정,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네, 사랑해주세요.
<laughs> 우리 메이도 많이 사랑해주고, 전숙경 성우님도 많이 사랑해주고, 김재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거는 꼭 공부가 정답은 아닌데, 공부를 안 하면 뭔가 다른 걸 해야 돼요.
네. 네.
자기가 뭔가를 미래에 대해서.
네네네네. 네.
이제 이제 저희를 보면서 어, 난 유튜브 할 건데 스트림 할 건데도 공부도 안 하고 그냥 게임만 하면서 크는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공부를 안 했잖아요. 아, 공부를 안 했었어요, 저도. 근데 제가 이렇게 뜨지 못했잖아요. 그럼 저는 아마 메이 성우님을 인터뷰하고 있는 화면을 유튜브로 보고만 있었을 거예요.
아하. <gasps> 멋진 말이다.
아, 감사합니다.
네, 멋진 말이다.
그러니까 제가 공부하라는 말을 못 하겠어요.
네. 음, 그렇죠.
하지만 최소한 저도 숙제라도 했어요.
어.
했나?
<laughs> 했다고 해.
해, 했어요. 알겠죠?
네. 예준아, 들었지?
예준아, 예준아.
예준아, 어? 우리 아까 그 누- 성현 씨도, 성현 씨한테도.
성현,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그 손톱 씨도 <laughs> 나중에 봐요.
어, 손톱 씨도 개인적으로. 네.